네.
법인 입장에서는 빌려준 돈이죠. 근데 빌려준 돈이라고 하면은 그냥 공짜로 빌려줄 수는 없어.
그쵸. 맞아요.
그죠? 그러면 이자를 받아야 돼. 근데 이자를 받아야 되는데 얼마를 받아야 될지 몰라요. 그 얼마를 받아야 될지 모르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해놓지도 않았어, 하물며. 그러면 무슨, 무슨 소리가 나오냐면은 인정이자라는 얘기가 나와요.
아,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요?
예, 그 인정이자가 어떤 얘기냐, 어떤 개념이냐 보면은 우리 변호사님들이 개업을 합니다.
네네.
전문직을 가지신 분들이 개업을 하셨을 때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때 그분들이 개업을 하고 나서 소득을 맨 처음에 딱 보잖아요.
네. 네.
소금원, 소득금액증명원산의 금액을 보면은 얼마 안 돼. 근데 그분들 대출 진짜 잘 나가거든요.
음,
그게 왜 그러냐면은 인정소득이라는 게 있어. 뭐냐면은 이, 이 여기에, 그러니까 이 정도 전문직에, 이 정도 직업에, 이 정도 이제 연수에 근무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소득은 만약에 천이 천이 찍히지만 실제로는 일억 정도, 이억 정도를 인정해 주겠다.
인정소득이요. 네.
그래서 인정소득이라고 얘기를 해요.
음.